지구로부터 처녀자리 방향 약 십억 광년 거리에 있는 Abell 이공이구 은하단의 중심에는 지금까지 관측된 은하 중 가장 거대한 존재 중 하나인 IC 일일공일 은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초거대 타원 은하는 지름이 약 육십만 광년, 우리 은하의 약 여섯 배에 달합니다. 그러나 보이는 빛만으로 정의된 이 수치는 실제 크기의 일부일 뿐입니다. 은하를 둘러싼 암흑물질 헤일로까지 포함한다면 그 범위는 약 이백만 광년, 즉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은하 사이 거리의 절반 이상에 이릅니다. 하나의 은하가 그 정도 공간을 차지할 만큼 거대한 것입니다. IC 일일공일의 중심부는 별들이 빽빽히 몰려 있어서 개별로 구분되지 않습니다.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광구처럼 보일 정도로 밝고 조밀합니다. 하지만 외곽으로 갈수록 별빛은 급격히 희미해지며 이 희미한 외연은 수십만 광년까지 이어집니다. 천문학자들은 표면 밝기 프로파일이라는 방법으로 중심에서 외곽으로 갈수록 빛이 어떻게 약해지는지를 곡선으로 분석합니다. 이 곡선을 정확히 얻기 위해서는 수십 시간 이상의 장노출이 필요하며 배경 하늘의 잡광을 정밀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노출을 깊게 할수록 외곽이 더 길게 늘어나기 때문에 IC 일일공일의 실제 크기를 하나의 수치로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관측 가능한 가장 희미한 밝기까지 포함한다면 그 지름은 최대 이백만 광년에 이를 것으로 계산됩니다. 이 은하의 규모는 단순히 크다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IC 일일공일은 Abell 이공이구 은하단의 중심에서 수십억 년 동안 수많은 위성 은하를 흡수하며 성장해왔습니다. 이 은하단 자체가 거대한 중력의 우물이기 때문에 주변 은하들이 점차 끌려와 병합되었고 그 과정에서 IC 일일공일은 점점 커지고 둥그러졌습니다. 즉 IC 일일공일은 고립된 은하가 아니라 은하단 전체의 진화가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이 거대 은하가 품은 별의 수는 상상을 넘어섭니다. 우리 은하가 약 이천억 개의 별을 가지고 있다면 IC 일일공일은 무려 백조 개에 달하는 별을 포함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우리 은하의 약 오백 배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은하 내 모든 별들이 내는 빛이 합쳐져 은하의 중심부를 거의 균일한 광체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렇게 거대한 별의 군집을 붙잡아두는 핵심은 암흑물질 헤일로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구조는 은하 본체보다 훨씬 넓고 무거우며 직경 약 이백만 광년 이상의 중력 구체를 이룹니다. IC 일일공일이 수십억 년 동안 형태를 유지하며 무너져 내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암흑물질의 중력이 별빛을 붙잡고 가스와 별들을 은하단 중심부로 안정적으로 묶어두고 있습니다. 외곽부에서는 은하단 내 확산별이 빛이 IC 일일공일의 별빛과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병합 과정에서 튕겨나온 별들이 은하단 공간에 퍼지면서 이 은하의 경계는 뚜렷한 선이 아니라 서서히 흐려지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IC 일일공일은 더 이상 하나의 독립된 은하라기보다는 은하단 중심의 거대한 빛의 핵으로 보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결국 IC 일일공일의 크기는 단순한 지름의 문제가 아니라 별빛, 암흑물질, 중력 환경이 결합된 복합 구조입니다. 그 안에는 백조 개의 별이 중력의 실로 묶여 있으며 이를 감싸는 암흑물질 헤일로가 보이지 않는 껍질처럼 둘러싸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IC 일일공일의 빛은 약 십억 년 전에 이 은하를 떠난 것입니다. 즉 지금 이 순간에 IC 일일공일은 그보다 더 거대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주의 시간 속에서 이 은하는 수조 개의 별빛이 겹겹이 쌓인 거대한 기록처럼 은하단의 중심에서 여전히 조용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IC 일일공일이 지금처럼 거대한 은하가 된 이유는 단 하나로 요약됩니다. 그것은 작은 은하들을 끊임없이 삼켜온 병합의 역사 때문입니다. 이곳에서는 은하들이 초속 천 킬로미터에서 천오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오가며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그 중에서도 질량이 큰 은하는 작은 위성 은하를 끌어당기는데 이때 중력 마찰이라는 현상이 작동합니다. 작은 은하는 속도를 잃고 중심 쪽으로 서서히 가라앉다가 결국 충돌하여 흡수됩니다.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수십억 년 동안 반복된 결과가 바로 오늘의 IC 일일공일입니다. 이러한 병합의 흔적은 은하의 밝기 분포에 그대로 남습니다. 중심부는 매우 밝지만 외곽으로 갈수록 빛이 천천히 줄어들며 길게 꼬리를 남깁니다. 그 꼬리가 길수록 과거에 흡수한 은하가 많았다는 뜻입니다. 특히 장시간 노출로 관측하면 은하의 가장자리에서 조용히 뒤섞인 별빛 무늬, 즉 껍질처럼 희미한 빛의 흔적이 나타납니다. 이것이 바로 수십억 년 동안 쌓인 병합의 자취입니다. 은하단의 뜨거운 기체도 이 과정을 가속합니다. 중심부에는 수천만 도의 고온 가스가 퍼져 있어서 작은 은하의 가스를 벗겨냅니다. 그 결과 별을 새로 만들 연료가 사라지고 젊은 푸른 빛은 점차 사라집니다. 시간이 흐르면 남은 별들이 붉어지고 가스를 잃은 위성 은하들은 결국 중심으로 흡수되어 IC 일일공일의 외곽층을 두껍게 덮습니다. 그래서 거대 타원 은하는 대부분 크고 붉으며 표면이 매끄럽습니다. 은하단 전체를 보면 개별 은하에 속하지 않고 퍼져 있는 별들이 상당합니다. 천문학자들은 이것을 은하단 내 별이라 부르며 전체 빛의 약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봅니다. 이 별들은 원래 작은 은하의 일부였지만 병합 과정에서 튕겨나와 중심 은하의 외곽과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IC 일일공일의 경계는 뚜렷한 선이 아니라 주변에 확산된 별빛과 부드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IC 일일공일이 거대하다라고 평가되는 핵심 이유 중 하나입니다. 병합은 크기뿐 아니라 별들의 움직임도 바꿉니다.
나선 은하에서는 별들이 일정한 방향으로 회전하지만 대형 타원 은하에서는 별들이 여러 방향으로 무작위로 움직입니다. 병합이 반복되면 별들의 회전 운동은 점점 희석되고 대신 속도 분산이 커집니다. 아이씨 일일공일의 중심부에서는 별들이 매우 빠르고 불규칙하게 움직이며 이것이 바로 거대한 질량이 존재한다는 증거입니다. 시간의 흐름으로 보면 과정이 더 명확해집니다. 아이씨 일일공일의 거대함은 한 번의 폭발적 사건이 아니라 수십억 년 동안 누적된 병합의 결과입니다. 수많은 위성 은하들이 하나씩 흡수되며 중심에 별을 더했고 그때마다 외곽은 조금씩 넓어졌습니다. 그 긴 시간의 합이 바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우주의 거인 아이씨 일일공일입니다. 아이씨 일일공일의 진짜 크기를 결정짓는 것은 눈에 보이는 별빛만이 아닙니다. 그 별빛을 붙잡고 있는 보이지 않는 질량, 즉 암흑물질입니다. 은하 내부의 별들이 움직이는 속도나 은하단 가스의 온도를 계산해보면 빛으로 보이는 물질만으로는 중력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아이씨 일일공일의 총 질량은 태양 질량의 약 이십오의 십오 승배, 즉 이천오백조 배 됩니다. 이것은 우리 은하의 팔만 배 이상에 달하며 이 중 대부분이 암흑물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은하의 중심에는 또 하나의 핵심 엔진이 있는데 여러 연구에 따르면 그곳에는 태양 질량의 약 사백억 배에 달하는 초대질량 블랙홀이 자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교하자면 우리 은하 중심의 블랙홀 궁수자리 A별은 겨우 사백만 배 수준입니다. 아이씨 일일공일의 블랙홀은 그보다 일만 배나 더 이상 무겁고 주변의 수천 광년에 걸쳐 별과 가스를 중력으로 휘어잡고 있습니다. 이 블랙홀이 방출하는 강력한 제트와 에너지는 주변의 가스를 가열하여 별이 새로 태어나는 것을 막습니다. 그 결과 아이씨 일일공일은 더 이상 젊은 푸른 별을 만들지 못하고 오래된 붉은 별들로 가득한 거대한 은하로 남게 되었습니다. 즉 블랙홀이 은하의 노화를 조절하는 엔진 역할을 한 것입니다. 암흑물질의 존재는 X선 관측으로도 확인됩니다. Abell 이공이구 은하단 전체를 채운 수천만 도의 뜨거운 가스가 중력에 묶여 있으며 이 가스의 분포를 역으로 계산하면 암흑물질 헤일로의 형태를 그릴 수 있습니다. 아이씨 일일공일이 은하단 중심에 있다는 사실은 그 자리가 중력 우물의 가장 깊은 곳임을 의미합니다. 즉 이 은하는 단순히 크기 때문에 거대한 것이 아니라 암흑물질이 만든 틀 자체가 압도적으로 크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블랙홀의 질량은 은하별 질량의 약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입니다. 하지만 아이씨 일일공일의 경우 그 비율이 훨씬 큽니다. 즉 블랙홀이 비정상적으로 빠르게 성장했거나 은하가 커지는 동안 블랙홀도 함께 급성장했다는 뜻입니다.
이 거대한 블랙홀의 형성 역시 병합의 연장선입니다. 작은 은하들이 아이씨 일일공일에 흡수될 때 그 속에 블랙홀들도 함께 합쳐졌습니다. 두 블랙홀이 만날 때 방출되는 중력파는 태양이 평생 방출하는 에너지의 수조배에 달합니다. 미래의 중력파 탐사위성 리사, 엘아이에스에이, Laser Interferometer Space Antenna는 바로 이런 초거대 블랙홀 병합을 주요 관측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결국 아이씨 일일공일은 두 겹의 구조로 이루어진 존재입니다. 겉으로는 별과 가스로 이루어진 빛의 껍질, 그 아래에는 암흑물질이 만든 보이지 않는 뼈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은하 전체를 안정시키는 초대질량 블랙홀이 엔진처럼 자리합니다. 아이씨 일일공일의 거대함은 단순히 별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수십억 년의 병합이 만든 질량의 누적, 암흑물질이 만든 중력의 그릇, 그리고 블랙홀이 유지하는 열평형, 이 세 가지가 얽혀 만들어낸 결과물이 바로 우주의 거인 아이씨 일일공일입니다. 아이씨 일일공일의 바깥에는 눈으로 볼 수 있는 경계가 없습니다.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별빛은 점점 희미해지다가 마침내 망원경이 감지할 수 없는 수준으로 사라집니다. 이 영역을 천문학자들은 저표면 밝기 영역이라고 부릅니다. 이곳의 별들은 대부분 수십억 년 전 다른 은하와 충돌하면서 흩어진 별들입니다. 그들은 은하단의 공간을 따라 퍼져 있으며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밀도는 점점 줄어듭니다. 이 분포를 지도화하면 은하단의 질량 구조와 거의 일치하기 때문에 아이씨 일일공일의 외곽은 중력장의 형태를 보여주는 시각적 단서이기도 합니다. 이 영역의 빛은 주로 붉은 빛과 노란 빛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젊은 푸른 별이 아닌 오래된 저온성 별들이 대부분이라는 뜻입니다. 가스가 거의 없고 은하단의 뜨거운 플라즈마가 냉각되지 않아 새로운 별이 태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심은 밝고 붉고 외곽은 더욱 어둡고 잿빛에 가까운 빛으로 변합니다. 은하의 색 변화는 곧 그 은하의 역사와 환경을 동시에 말해주는 지문과 같습니다. 세밀하게 관측하면 외곽에는 꼬리처럼 뻗은 빗줄기나 껍질 모양의 구조가 보입니다. 이는 과거 작은 은하가 아이씨 일일공일의 중력에 휘말릴 때 생긴 흔적으로 별들이 궤도를 따라 길게 늘어진 자취입니다. 이 흔적은 수억 년이 지나며 희미해지지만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지금도 외곽 곳곳에서 감지됩니다. 즉 아이씨 일일공일의 가장자리는 시간이 남긴 은하의 기록장인 셈입니다. 이런 희미한 영역을 지상 망원경으로 관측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대기의 산란광과 인공조명, 망원경 내부의 반사광 때문에 배경이 너무 밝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수십 시간의 노출 이미지를 여러 파장에서 겹쳐 분석하는 deep imaging 기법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얻은 영상에서는 아이씨 일일공일의 외곽이 마치 안개처럼 부드럽게 퍼져나가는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적외선 관측은 또 다른 방법입니다. 적외선은 먼지나 가스에 잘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희미한 별빛을 더 깊이 탐지할 수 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과 같은 장비를 통해 관측하면 태양의 절반 이하 질량을 가진 노년별들이 내는 미약한 적외선 복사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아이씨 일일공일의 외곽은 육안으로는 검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적외선의 붉은 안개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결국 아이씨 일일공일의 외곽은 단순한 끝이 아닙니다. 별빛이 점점 사라지며 은하와 은하단 그리고 우주의 구조가 서서히 하나로 녹아드는 우주의 경계면입니다. 그곳에서는 중력의 손이 닿는 마지막 별빛이 사라지고 그 너머부터는 암흑물질과 희박한 플라즈마가 지배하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아이씨 일일공일의 가장자리는 은하라는 개념의 경계가 얼마나 흐릿하고 넓은지를 보여주는 우주의 실험장입니다. 아이씨 일일공일처럼 거대한 은하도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우주가 계속 팽창하면서 이 초거대 은하를 붙잡고 있는 중력의 경계는 점점 느슨해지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천억 년 후 팽창이 극도로 진행되면 아이씨 일일공일 같은 중심 은하는 주변의 작은 은하를 모두 흡수하여 하나의 거대한 타원체로 변합니다. 즉, 한 은하단 전체가 하나의 단일 은하로 통합되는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이 과정은 느리지만 방향은 분명합니다. 작은 은하들이 중력 마찰로 에너지를 잃으며 점차 중심으로 가라앉고 수십억 년 후에는 은하단의 위성 구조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이때 아이씨 일일공일은 지금보다 훨씬 크고 더 희미하며 더 붉은 색조를 띨 것입니다. 별의 형성이 멈춘 이후 시간이 지나면서 밝은 푸른 별은 모두 수명을 다하고 적색 왜성과 백색 왜성만이 남아 은하의 색을 서서히 변화시킵니다. 그 무렵에는 블랙홀의 영향이 더욱 커집니다. 병합을 거듭하면서 중심의 초대 질량 블랙홀은 수십 차례의 융합을 거쳐 질량을 수백억 배로 키우게 됩니다. 그것은 은하 전체 질량의 일 퍼센트 가까이를 차지하며 주변 별들의 궤도를 안정시키는 중력의 중심축이 됩니다. 때로는 가스를 흡수하며 강력한 제트를 방출하여 남은 물질을 우주로 밀어내고 은하 내부의 가스를 다시 가열하여 별의 탄생을 완전히 차단합니다. 결국 아이씨 일일공일은 별이 더 이상 태어나지 않는 정지된 은하, 거대한 붉은 유령으로 변합니다. 시간을 훨씬 더 확장하면 변화는 더욱 극적입니다. 약 일조 년 후 모든 푸른 별은 사라지고 태양과 같은 별도 백색 왜성으로 식습니다. 그보다 가벼운 적색 왜성은 수조 년을 더 버티지만 결국 모든 수소를 소모하여 희미한 적색 잔광으로 사라집니다. 은하의 밝기는 지금보다 수백 배 어두워지고 중심의 블랙홀만이 미세한 중력파를 내며 남습니다. 그러나 암흑에너지는 그때도 멈추지 않습니다. 은하단 사이의 거리는 계속 벌어지고 결국 cosmic isolation, 즉 우주적 고립의 시대가 찾아옵니다.
IC 일일공일 같은 초거대 은하는 자신이 속한 작은 구름만 남은 채 우주의 바닷속에서 외딴 섬처럼 고립됩니다. 서로의 빛은 더 이상 도달하지 못하고 남은 별빛은 적색 편이로 점점 긴 파장으로 밀려나며 사라집니다. 수백 조년이 흐르면 마지막 백색 왜성들도 식어서 흑색 왜성으로 변합니다. 이때 은하는 어떠한 파장에서도 빛을 내지 않습니다. 남는 것은 암흑물질 헤일로, 중심 블랙홀, 그리고 냉각된 별의 잔해뿐입니다. 모든 에너지의 흐름이 멈춘 우주는 사실상 정지한 공간처럼 보일 것입니다. 이처럼 IC 일일공일의 웅장한 규모조차 우주의 시간 앞에서는 잠시 머문 구조에 불과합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이 밝은 타원형의 모습은 병합이 끝나고 팽창이 가속되기 시작한 순간의 한 장면일 뿐입니다. 언젠가 그 빛은 완전히 사라지겠지만 그 안에 남은 질량과 구조는 오랫동안 우주 속에서 고요한 흔적으로 남을 것입니다.